네, 여기는 광대봉이라고 합니다. 마이산의 뒤에 그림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. 와, 장관인 모습이죠. 아하. 음. 이야, 고지는 저긴데 산을 몇 개를 더 넘어야 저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야, 이 <laughs> 하나, 둘, 몇 개.
산 몇 개를 넘어. 몇 개? 몇 개? 세 개. 세 개처럼 보여요.
조심히 내려와.
<laughs> 굽이굽이. 아, 가자, 가자. 어, 저 암자도 있고요. 어허, 근데 사암처럼 전부 부식적인 그
내가 보기엔 일로 가고 원래서 한 내려가야 될 것 같아.
토양입니다.
됐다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
아, 저렇게 저쪽으로 가서 가야 되나 보다.
응, 응,
이야, 이게 장난이 아니구만.
응? 이 정도는 장난이지 뭐.
하나, 둘, <laughs> 세 개, 네 개 정도는 가야 이게.
혹시 뒤에